자, 두 시간 반가량 부모님들 행복의 나라로 안내했던 소중한 재혼들이 무대 위에 다 나왔습니다. 멋진 음악 잠시 후 입장 반주 마무리되면 바로 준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점점 앞으로 나오시는데요. 마지막까지 질서를 잘 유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다 나왔어요. 자, 영광의 탈출 음악 제일 뒷줄 우리 친구들 정리되면 바로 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들보들이 다 나옵니다. 정말 힘들 법도 한데 지친 기색 없이 열심히 한순간 한순간 임했던 우리 친구들 응원해 주겠습니다. 누구야 수고했다. 시작! 더 커다란 목소리로 누구야 사랑한다. 시작! 세상에 또 눈물 짓는 분이 있어요. 누구야 네가 최고다. 시작! 자, 이제 부모님들은 상체를 숙여주세요. 손 흔드시면 안 되고요. 마지막 이 노래가 정말 멋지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리고 울면 안 돼. 이렇게 두 곡 준비를 했어요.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차렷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멋진 모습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Silent night, holy night, Let your light radiant beams from thy holy face, with the dawn of redeeming grace. Jesus, Lord, at thy birth. Jesus, Lord, at thy birth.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이천십팔 년 숲속 음악회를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곡입니다. 우리 친구들 커다란 목소리로 불러주세요. 음악 주세요. 다 같이 장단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s making a list and checking it twice. Gonna find out who's naughty or nice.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 sees you when you're sleeping. He knows when you're awake. He knows if you've been bad or good. So be good for goodness sake. Oh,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s making a list and checking it twice. Gonna find out who's naughty or nice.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네. 한 번 더 커다란 목소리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시작! 엄마! 박수 보내주세요. 누구야 사랑한다. 시작! 그리고요, 네, 오늘 정말 이 무대를 갖기까지 애 많이 써주신 저 뒤에 계신 모든 선생님들께도 다시 우리 모든 부모님들께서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네. 차렷, 아, 인사를 올렸습니다. 자리에서 친구들 일어서 차례대로 육 세 여기 앉아요. 네. 자, 육 세는 자리에 앉으세요. 자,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자, 자리 정돈.
아, 잠깐만, 아, 알겠어요. 잠깐만요. 아, 이 아이들이 여기서 그냥 부모님 품으로 바로 들어가나요? 대기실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잘 보셨나요? 너무 좋았습니다 하는 분들만 박수로 이경희 원장님.